친구들 안녕. 오늘은 어, 큐티 네 번째 날이에요. 어, 구월 사일 금요일 어, 용서해요 어, 내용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세 번 이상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제목이 용서해요예요. 용서해요. 우리 친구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아마 용서일 것 같은데 어, 바울은 용서해라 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잠깐 설명을 하면 어, 고린도 교회도 어, 잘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죄를 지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이, 어, 잘못한 사람들이 어, 그에 합당한 벌을 받고 나서 어, 왔을 때 어, 그들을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고, 그들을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고 지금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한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큐티를 쭉 진행하면은 다 알 수 있어요. 밑에 그림을 보면 숨은 그림 찾기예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숨은 그림 찾기인데, 어, 이 죄 지은 사람이 어, 지금 가족에게 돌아왔는데, 어, 자기는 어, 이 가족들이 자기를 욕할 줄 알았어. 뭐라고 할 줄 알았어. 생각이. 그쵸? 그런데 왔더니 다, 어, 따뜻하게 용서해주고 위로해주는, 그래서 눈물을 이렇게 흘리고 있죠. 감동을 받아서. 어, 그런 그림이에요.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말씀 생각하기. 고린도 교회는 죄를 지어 벌받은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고민하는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은 어떻게 말했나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써보세요. 어, 모양 따라 가면 되는데 용서하고 위로하라. 바울은 이미 충분한 벌을 받은 사람을 용서하라고 위로하라고 말했어요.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래 보기에서 모두 골라보세요. 첫 번째는 벌받은 사람이 많은 근심에 빠질까봐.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랑을 그 사람에게 나타내려고. 세 번째는 사탄의 꼬임에 속지 않기 위해. 모두 골라보세요. 목사님 생각에는 세 개 다 맞는 것 같은데. 자, 말씀 행하기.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원하세요. 그러나 사탄은 끊임없이 미움과 다툼을 만들어요. 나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잘못한 친구를 용서하고 있나요? 아직 용서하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편지를 써서 용서를 실천해 보세요. 아래 내용으로 편지를 써서 그 친구에게 카톡이나 문자로 한번 보내보세요. 말씀 외우기. 고린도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어제랑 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빈칸이 좀 더 늘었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채워서 여러분 한번 암송을 해보세요. 기도하기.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마치면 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도록 해요. 예꿈학교 친구들 사랑합니다.